보겠습니다. 음, 나걸소고님은 지금 어떻게 로스터, 어, 그러니까 최근 거니까 힐다가 있습니다. 되게 하나 둘 힐다 투탱, 힐다 투탱에 어, 특이하게 보인입니다. 보인의 힐다 투탱이고요. 빛이 좀 많죠. 빛이 좀 많아요, 되게. 그 다음에 사계양님께서는 어, 실린카 플러스 어, 아, 삼탱이에요 여기? 아, 아, 그래, 삼탱, 삼탱이고요. 아, 죄송해요. 잘못, 잘못 봤네요. 지금 레딘 낀 삼탱이고, 제가 이렇게 탱을 잘 못 봐요. 그리고 저도 실수를 간혹 합니다. 진짜 탱 개수 정말 잘 세야 되거든요. 왜냐면 첫 밴 픽 스타트가 달라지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좀 착각 잘못 봤어요. 삼탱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사계양님은 하나, 둘, 투탱입니다. 투탱. 맞죠, 이건? 투탱 삼 일이겠죠, 보통? 하나, 둘, 셋. 그쵸? 딱 국민, 국민 덱 같은 느낌이에요, 이게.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투탱 삼탱인데 얘가 안 왔죠. 아, 여기는 삼탱, 여기도 삼탱 삼 일 딱 그런 느낌. 밴 픽 보도록 할게요. 어, 에린밴, 에린밴 스타트. 이거는, 음, 에린이 본, 본인이 까다롭다고 판단하신 거예요. 에린 천밴하는 건. 근데 반대로 이게 또 안 좋은 점이 삼탱 삼 일이 살았기 때문에 만약 상대방 분이 힐이나 탱이나 둘 중 하나를 집으면은 일, 그러니까 탱 일 하나씩 밴함으로써 압박은 못합니다. 그래갖고 이게 꼭 메리트 있진 않아요, 지금. 왜냐면 이분이 그렇다고 에린이 그렇게 무서운 덱은 아니거든요. 그렇고 이, 이 정도 로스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실린카랑 히에이가 있어요, 되게. 그러면 뭐다? 탱 압박을 넣어도 상대가 노탱이 돼버리면은 생각보다 쉽게 노탱을 못합니다. 이렇게 덱이 로스터가 있으면은. 그럴 때는 차라리 탱을 먼저 압박을 넣은 다음에 탱을 밴시키고 밴 픽의 그 구도를 보, 봐가면서 픽하는 게 더 그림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탱을 하나 먼저 밴하고 탱을 압박하면은 이분은 내가 싫은 탱 하나 있을 수 있, 있지 않습니까? 뭐 얘 암살이니까 크릿 뜨기 싫으면 얘를 밴하거나 하는 식으로 탱을 먼저 압박하면은 이분은 탱을 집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왜냐면 이렇게 좀 까다로운 게 많거든요. 그래도 얘도 그렇고 부활하니까. 그러면은 탱을 압박한 다음에 그 다음에 로젠실이랑 에린을 잘라서 힐 압박을 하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힐을 또 밴시킨 다음에 픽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내가 싫은 것들, 뭐 암살 싫으면 암살, 디버프가 싫으면 디버프, 이런 식으로 밴 픽을 리드해 나가는 겁니다. 삼탱 상대로는 특히 이런 좀 이런 삼탱이 노탱을 무섭게 할 만한 캐릭이 있다면은 삼탱이 오히려 삼탱 앞, 삼탱 할 때 일 탱 압박이 굉장히 잘 먹히겠죠. 탱 압박이. 근데 이렇게 밴해버리면 상대방도 좀 제가 가고 싶은 게 갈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암살이 있으니까 탱을 집었어요. 이러면은 이 밴 픽이 그렇게 날려먹은 건 아닙니다. 왜냐면 상대가 강제로 탱을 먼저 삼탱 중에 탱을 집었기 때문에.
그러니까 로젠실이랑 딜러 밴, 아까랑 그림 똑같죠. 제가 만약에 탱 밴하고 에린이랑 얘 밴하고 그 결국 그런 같은 이치입니다. 삼 일인, 삼 일이기 때문에 딜러 하나 힐 하나 이런 게 결국 그림 똑같이 됐어요. 그리고 주구라 집으셨어요. 보통 이분이 그러니까 힐다가 밴당했기 때문에 주구라밖에 없긴 하죠. 투탱이니까. 그러니까 이제 디버프가 밴하는 거 이유가 충분하죠. 왜냐? 힐다는 디버프에 약하거든요. 단, 단일기에 센 거지. 그러니까 린을 밴한 겁니다. 왜냐? 린을 밴 안 하면은 이분은 젤다가 없어요. 그럼 뭐다? 얘랑 얘나 아니면 얘나 암살이 잘려버리면 젤다를 잡을 캐릭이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젤다를 밴한 거고, 이걸 더불어서 유리아 테크도 탈 수 있습니다, 이분은. 근데 지금 아직 얘가 살았어요. 왜냐? 얘네를 밴하느라고. 그러니까 아마 유리아는 안 집고, 음, 유리아보다는 일단 힐러를 집으실 것 같아요. 힐러 압박이었는데 노힐 가기가 좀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힐러를 집은 거예요. 그러니까 힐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힐러 압박 잘하신 거예요. 이런 거 좋아요. 제가 말씀드렸죠. 노탱 마찬가지로 노힐로 만들었을 때 내가 게임을 유리하게 갈 수 있으면 가는데, 얘, 얘, 얘 뭐야, 유리아 같은 캐릭은 노힐로 가기 부담스러운 캐릭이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힐러 집을 가능성도 높은데, 아, 세밀 집었네요. 이것도 괜찮죠. 왜냐면은 어차피 힐, 세밀 또 있거든요. 힐러 자르면은. 이분도 그러니까 공격적인 판단을 하신 거예요, 이분은. 심지어 마리엘 초절도 받죠. 음, 그치. 마리엘 초절이 안 받았으면은 얘 대신 힐러로 집었을 텐데, 이게 힐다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아마 힐다가 아니었으면은 마리엘을 안 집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초절이 자연스럽게 이어지죠. 이러니까 유, 유리아 밴할 법합니다. 왜냐면 상대가 이제 얘는 자르고 유리아 집으면 곤란할 수 있거든요. 그럼 이분은 이제 마리엘을 견제하려고 젤다를 집으셨습니다. 아, 근데 차라리 음, 힐, 그 틀디도 나쁘지 않은 픽 같아요. 틀디도. 틀디도 생각해 볼 법 할 것 같아요. 근데 젤다도 무난무난합니다. 왜냐면 얘를 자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갖고 젤다도 무난한데, 근데 젤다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. 왜냐면은 지금 이 덱 같은 경우는 지금 젤다 초절 받기가 편한 애들이 있어요. 즉 뭐다? 얘를 집음으로써 상대 밴 픽을 강요하는 겁니다. 상대 밴을 강요하고 그 다음에 내가 다음 원하는 픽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좋은 픽이 될 수 있습니다. 그쵸? 실링. 근데 히에이는 안 무섭다. 나는 얘를 뽑았으니까 히에이는 안 무섭다. 그러고선 틀디를 밴. 저였으면은 이렇게 밴됐으면 이게 thank you였을 그림인데 지금 얘가 초-, 젤다 초절이 받으면 되게 좋잖아요. 아무래도 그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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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해하는데 피가 차니까. 근데 얘가 크리가 안 뜨니까 나는 괜찮다라고 하신 거죠, 판단을. 괜찮습니다. 이게 진짜 힐다의 카운터가 거의 완전 그 카운터죠, 진짜. 힐, 이 히에이에. 그러니까 히에이를 못 집으세요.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히에이 픽을 날린 겁니다. 얘 하나 때문에.
그랬으면 차라리 어, 이게 그림이 좀 거꾸로 되는 거긴 한데 결과론적인 얘기긴 합니다만은, 만약에 히에이를 내가 쓸까 생각이 있었으면 차라리 첫 밴에 얘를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어차피 마리엘 초절도 끊을 겸, 어차피 에린을 일 픽으로 못 찍거든요. 이, 이 로스터 상으로는. 물론 결과론적인 얘기긴 한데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밴 픽을 이끌어 가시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얘를 밴하면서, 그쵸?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삼 탱에서 탱 압박이 통하는 로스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지금 밴 픽이, 그러니까 마치 그런 느낌이에요. 내 덱에 린이 있는데 상대가 보-, 로젠시를 갖고 있는 느낌이에요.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. 어우, 지금 틀디까지 지금, 지금 치, 원거리 댐강까지 가져갔어요. 그러면 더 못 뽑죠? 더 못 뽑습니다. 이러면은 힐도 안정적으로 다 있고요. 마리엘로 하나 암살도 가능하고, 네. 음, 이렇게 밴 픽이 됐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 뭔가 그래도 근데 틀디 못 뽑은 게 너무 아쉽습니다. 진짜 이, 다 괜찮은데 틀디 못 뽑으신 게 너무 아쉬워요.